부정선거가 과연 가능할까요? 선관위 들어가면 숫자로 보는 전국 동시지방선거라는 홍보물이 있어요. 그 홍보물을 보니까 선출 인원, 유권자 수, 투표율, 투표용지, 선거 벽보 공보, 개표시간 이런 게 다 나와 있습니다. 선출한 사람 숫자는 전부 합해서 4,131명입니다. 교육감, 시도지사, 구청장, 시장, 군수 다 했어. 그리고 유권자 수는 총 4,430만 3,449명입니다. 총 투표자 수는 2,256만 4,394명입니다. 투표율은 50.9%. 사전투표자 숫자는 913만 3,522명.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투입한 인원, 실무 종사자는 50만 7천 명입니다. 여기에서 선관위 직원도 있고 사전투표 종사자들도 있고 선거일 투표할 때 참관인도 있고 여러분이 계십니다. 개표 참관인도 있고 개표 선거 요원도 있습니다. 투표용지는 약 3억 장. 투표용지를 쌓으면 위로 쫙 쌓으면 30km, 한 줄로 쫙 이으면 5만 4천 킬로미터나 됩니다. 후보자 선거 벽보 등은 후보자 선거 벽보가 79만 부, 후보자의 선거 공보가 5억 8천만 부, 평균 개표 시간은 7시간 40분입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간과 인력과 그리고 자료들이 있었는데 이 숫자는 다른 선거, 예를 들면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에도 이만큼 많은 인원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투입된 수많은 사람들, 선거 종사자 50만 명이 전부 다 부정선거에 가담해야 되는 거, 이거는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